안녕하세요. 아두이노맘이에요. 배터리 2.7V 찍혀서 충전하려고 하는데 얘가 저번에 제가 연결을 잘못해서 맛이 간 것 같아서 지금 충전을 해보는 중인데 제가 배터리 트라우마가 좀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연결하는 게 얘예요. 얘. 어댑터 얘가 1번. 그 다음에 얘가 2번. 얘가 3번. 그러고 나서 얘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11.1V, 네, 요렇게 처음에 program select 요게 나오고 스타트를 누르고 다시 종류를 눌러요. 11.1V로 선택을 하고 다시 스타트를 3초간 꾹 누르면 요렇게 배터리 체크를 하는데 내 거는 맛이 갔어요. 버려야 하는 것 같아요. 안타깝네요. 쓸 줄 몰라서 멀쩡한 배터리를 맛이 가게 했어요. 이러면서 배우네요. 배움에는 돈이 <laughs> 많이 드네요. <laughs> 웃어야지 어떡하겠어요. <laughs> 아이고, 강의료 받아서 이런 거 사면 되니까 강의 들어오는 걸 감사해야죠.